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저는 십이 인승에서 지금 육 인승으로 구조 변경된 차량입니다. 판매가격 팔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이 년 십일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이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이 차는 매연 삼 등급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조기 폐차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차량 외관은 은색 색상이고 뒤에 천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루프탑 짐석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에 사다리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삼 인승, 뒤에 좌석 이렇게 해서 육 인승입니다. 원래 십이 인승 차량이었습니다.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 이렇게 블루투스 있고 주행거리 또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양쪽 열선 시트 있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열선 시트 씨디 기능 되고 상단에 싸제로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자, 이렇게 썬루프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는 전기장치는 태양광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전기 쓸 수 있게 코드 꼽-, 꼽아져 있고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지금 꾸며진 상태입니다. 육 인승입니다. 자, 천장에 썬루프 또 딱 차박용으로 그냥 쓰기 좋게 그냥 태양광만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루프 엔진룸 상태고요. 타이어 휠 상태. 저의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십이 년 일월달, 십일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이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이렇게 운전석 쪽에 뒷문하고 뒤엔다 판금 교환 있고요. 조수석 쪽에 앞에 휀다 교환 있고 뒤 휀다 이렇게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가스켓하고 오일팬에 약간의 누유 있고요. 냉각수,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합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차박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으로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